딸을 잘 키운 비결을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어, 세 딸을 다 이렇게 잘
제가 제일 궁금해요.
저요?
키울 수가 있나.
<laughs> 항상 아빠랑 재밌게 놀았어요.
음.
아버지께서 되게 유머러스 하시고
음.
자유롭게.
장난이 많으세요.
음.
개구쟁이 같은 스타일이어서 어렸을 때 기억나는 게 항상 이렇게 산으로 들로 바다로 계곡으로 주말만 되면 놀러 나가고 아빠가 막 뭐 잡아가지고 맛있는 거 해주시고 제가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했는데 거실에서 디즈니 애니메이션 틀어놓고 있으면 아빠랑 같이 크게 틀어놓고 춤추면서 노래하고 막 놀았어요.
어.
그러면서 영어를 배웠나 봐.
뭐 영어도 배웠겠고 그냥 너무 즐거웠어요.
음.
좋은 추억.
어.
포인트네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디즈니 영화를 보면은 그렇게 눈물이 나요. 그때가 그리워서.
어머, 미국
어머, 어머.
네.
애들처럼 얘기하네.
디즈니 영화는 너무 다 밝고 재밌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혼자 보다가 막 울어요.
옛날 생각나서?
네, 아빠가 이제 더 이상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그때 같이 막 이렇게 왕성하게 그러지는 못하시니까.
근데 이제 제 나이쯤 되면 디즈니 영화를 보면서 이제 한숨이 나와요.
네.
왜요?
공주와 왕자가 계속 저렇게 행복하게 살까?
아, 뭐 비관적으로 보시는.
뭐
현실적으로 다가가셔서.
공주와 왕자의 예쁜 내용은 나오는데 아휴, 좋을 때다.
어떻게 어떻게 너무
어, 그치, 그치, 그치. 아유, 애 낳고 살아봐. 뭐 약간 이런.
어, 너무 동심 파괴야.